안녕하세요, 애둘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텔레그램 봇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봇이 뭐 매매봇도 있지만 저희가 커뮤니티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buy bot도 있고 raid bot도 있고 그리고 그룹 채팅을 관리하는 로즈 bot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거를 굳이 밈코인 하면서 알아야 돼? 라고 하시면은 굳이 모르셔도 됩니다. 사실 뭐 코인만 잘 오르면 되죠. 근데 이제 제가 뭐 문의를 굉장히 뭐 이런 거에 관련해서 많이 받다 보니까 뭐 자기를 런칭을 하고 싶은데 혹은 레이드를 좀 참여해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문의가 많아서 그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런칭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걸 배워두시면 나중에 커뮤니티 관리하시는데 굉장히 수월하시겠죠. 그리고 자기가 또 프로젝트 참여자로서 레이드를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그룹에서 이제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 프라이빗 채널에 초대를 해준다던가 뭐 그런 것도 기대해 볼 수 있고. 근데 사실 밈코인 하시면서 굳이 이거 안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차피 지금 시장이 굉장히 나락장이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보자는 취지에서 이런 기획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예전에 이걸 제가 올렸었는데 문의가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하다 하다 지쳐서 그 영상을 한 2년 전에 올렸던 건데 다 그냥 삭제해버리고 숨김 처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더 이상 런칭에 관해서 문의를 받기 싫어서 <laughs> 그렇게 해놨는데 이제는 이거 뭐 런칭 관련된 것도 있지만 레이드 관련된 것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 조금 새롭게 바뀐 부분도 많고 그래서 설명을 좀 드리고 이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자는 취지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일단 저희가 배울 거는 이 buy 알림봇, 채널에 들어가시면 이런 텔레그램 그룹 채팅에 들어가시면 buy 알람 buy, buy라고 하니까 저번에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buy bot이라고 하겠습니다. Buy bot은 이 누군가가 구매를 했을 때 텔레그램에 알림을 주는 봇이죠. 그래서 그룹 커뮤니티 그룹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 알림봇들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 알림봇들이 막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막 그러면 이제 아, 구매가 잘 이루어지고 있구나, 뭐 매매가 잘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쨌든 이런 세 가지 알림봇이 있는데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제가 뭐 알고 있거나 주로 많이들 쓰시는 세 가지인데, 오늘은 이거 buy bot 요거 <laughs> 맨 위에 거 하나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나머지도 뭐 기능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레이드 봇. 커뮤니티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무료 홍보 수단이 트위터 홍보죠. 그래서 이제 레이드를 한다고 합니다. 트위터를 통해서 자기네들 코인을 홍보를 하는데 이 레이드에 참여를 해주세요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트위터에서 홍보가 잘 되기 시작하면 유명 인플루언서가 참여를 하게 되고, 그래서 홍보 효과를 누리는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하게 되는데, 이것도 좀 방법이 있죠. 그래서 레이드하는 방법도 조금 설명을 드리고, 이 봇 작동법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건 로즈봇인데, 이거는 사실 그룹 관리자가 아니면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 로즈봇은 굉장히 약간 이 그룹 텔레그램에서 그룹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약간 굉장히 좋은 봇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것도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여기 세이프가드나 뭐 이런 것들에 이 그룹 관리의 기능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서 최근에는 로즈봇을 거의 쓰지 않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약간 구시대적인 봇을 <laughs> 사용을 하고 있어서 <laughs> 네, 이렇게 하면 이거 괜히 알려드릴 필요 없는 건가? 어쨌든 이것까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어렵지 않으니까요. 네, 그래서 처음 바이봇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왜 자꾸 버이봇이라고 하지? buy가 맞나요? 네, 영어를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바이봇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텔레그램에 그룹을 만드셔야겠죠. 자, 저희가 텔레그램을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죠? 먼저 채널에 들어가서 무슨 verify를 하라 그래서 verify를 하면은 그룹 채팅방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대부분이 들어가지고, 아니면은 그룹 채팅방 주소가 남겨져 있으면 그냥 바로 그룹 채팅방으로 들어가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그룹 만들기를 통해서 일단 그룹을 제가 이렇게 봇 설명이라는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뭐 그 verify 하는 것까지는 이번에는 설명을 안 드리고 봇 사용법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뭐 하게 되면 하겠지만, 네, 어쨌든 자, 일단 이렇게 제가 초대를 해놨습니다. 초대하는 방법은 뭐 쉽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소 더보기에 남겨 드릴 테니까요. 만약에 지금 바이봇을 이렇게 초대하고 싶으시다면 요거를 복사하셔가지고 자기가 만든 그룹에서 요거 플러스 사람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를 통한 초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쓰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요거 5만 명 정도 되는 거 잘 찾으셔가지고 요거를 클릭하셔가지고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지금 제가 이번에 알려드릴 거 봇들을 추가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추가를 하셨으면 요거를 다 관리자로 지정을 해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그냥 이렇게 다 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차피 지금 세이프가드나 요거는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제가 추가를 했고, 나머지도 뭐 필요하시면은 관리자로 일단 지정을 하시면 되겠고, 자, 디바이봇 먼저 요거 설명드린다고 했죠. 자, 디바이봇을 쓰시려면 먼저 세팅을 해야 됩니다. 먼저 토큰을 추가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슬래시를 한번 쳐보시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add 디바이봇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continue in this chat 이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기는 뭐 private chat 이러고 나오는데 그냥 continue in this chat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send me token address, 예, token address 이거 뭐 저랑 관련 있는 토큰 아니고 <laughs> 그냥 거래량 좀 있는 것 같은 현재 시점으로 아무거나 갖고 왔습니다. CA를 넣으시면 이렇게 바로 continue without portal로 할 것인지, 지금 현재는 포탈이 없죠. 아, 지금 이게 막 나오는데 네, 이렇게 without portal로 하면 됩니다. 현재는 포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 포탈이 있으시면은 포탈이 된 채로 될 겁니다. 바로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제가 연습하느라고 이렇게 이미지랑 뭐 이렇게 해놨는데, 자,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또 슬래시를 누르시면 settings DeFi bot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메시지가. 그럼 아까 추가한 CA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세팅 목록이 뜹니다. 첫 번째 거는 당연히 제끼시고 두 번째 거부터 buy bot 세팅부터 들어가겠습니다. Buy bot 세팅을 하시고 처음에 이미지를 넣으실 거예요. 근데 이미지 아까 저희가 뭐 준비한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요 이미지를 넣어 놨었는데 그게 그대로 적용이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이미지를 예를 들어서 뭐 GIF나 비디오 그리고 또 이미지 세 가지를 넣을 수 있거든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메시지가 뜨거든요. 어딨니? 아, 이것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예, send me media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요거 이미지를 이렇게 다 끌어다가 놓으시면 네, 알아서 얘가 적용이 되거든요. 예, 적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buy emoji. 이모지를 뭘로 할 것인가? 자, 이게 지금 구매하면은 이렇게 이모지가 이렇게 나오죠. 네, 이모지를 뭘로 할 것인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자기가 갖고 있는 이모지를 만약에 넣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팔락거리는 이모지 이렇게 넣으셔도 그럼 이제 이게 이 초록색 동그라미 이모지에서 이제 바뀔 거거든요. 한번 바뀌는 것까지 확인을 해 볼게요. 네, 이렇게 날개로 바뀌었죠. 네, 이런 식으로 바뀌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뭐 세팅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요. Buy bot 세팅. Shuffle이라는 거는 이모지를 5개까지 연속으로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이모지를 뭐 이렇게 불꽃 모양 그리고 돌아가는 거 뭐 이렇게 솔라나 이렇게 넣으시면은 세 가지가 한꺼번에 나옵니다. 날개가 아니고. 근데 이 shuffle을 누르시면은 이 세 가지가 지네 마음대로 섞여서 막 순서 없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정돈된 채로 내가 정한 순서대로 나오는데 shuffle을 누르면 이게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buy step. 아, 그 전에 요거를 먼저 입력할게요. 네, 최소 단위 구매 금액입니다. 50달러 이상을 구매해야지만 buy bot에서 인식을 하고 네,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자기가 커스텀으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buy가 50을 했고, 예, 최소 단위를 50달러로 했고 buy step을 10달러로 했으면 60달러가 되면은 이모지를 뭐 2개 표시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만약 1000달러를 구매하면은 최소 구매 금액의 20배잖아요. 그러면은 이모지가 20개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설정하시기 나름이고, 너무 작은 금액을 설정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 buy bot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대화하시기가 굉장히 힘들죠. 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밑에 것들은 뭐 세팅해서 만지실 게 없어요. 그냥 요대로 두시면은 끝입니다. 네. 그래서 buy bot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작동을 하는 데는 굳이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토큰을 만약 설정을 잘못해서 이 그룹에서 이 토큰을 지우고 싶다 하시면은요, 슬래시를 누르시고 delete 그리고 토큰 쓰시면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너 이거 지울 거냐? 이렇게. 그러면 네 하면은 이 토큰이 더 이상 표시되지 않습니다. 예, token delete가 뜨면서 이 토큰이 더 이상 정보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니까요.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raid bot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게임에서 보스몹을 잡을 때 혼자 잡는 게 아니고 raid를 한다 그러면 다 같이 뭐 길드원이라든지 이렇게 참여해 가지고 다 같이 이렇게 잡잖아요. 그것처럼 뭔가 마음을 합심해 가지고 이 토큰을 홍보해 보자. 그래서 그걸 어디에 홍보하냐? 트위터. 예, 트위터에 홍보하는 거를 다 같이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누군가가 게시물, 자기네 토큰에 대한 게시물을 올리면 다 같이 몰려가서 거기에 좋아요 댓글 쓰고 뭐 리트윗하고 이래가지고 그 토큰을 트위터 내에서 널리 홍보하는 방법을 raid 한다고 합니다. 밈토큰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그 토큰의 뭐 방장이나 관리자가 해당 토큰을 홍보할 목적으로 트위터에다가 뭔가 게시글을 올리거나 했으면 그거를 텔레그램에 가져와서 텔레그램 내에서 사람들한테 알려주면서 raid bot을 통해서 해당 목표한 뭐 예를 들어 좋아요 10개, 답글 10개, 뭐 이런 리트윗 10개, 북마크 뭐 3개 뭐 이런 식으로 raid를 펼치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참여 구성원들이 그걸 다 같이 눌러주는 뭐 이렇게 해서 홍보하는 그런 걸 rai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raid bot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뭐 어려울 건 없는데, 그 전에 이 raid를 할 때 토큰 런칭 하시는 분들은 많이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자기가 글을 자기 계정에다가, 예를 들어서 제가 투키즈 파파라는 이건 제 그냥 계정인데 이런 토큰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근데 이 계정에다가 자기 나 코인 런칭했습니다. 이걸 raid할 필요가 있을까요? 물론 처음에 한두 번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기 계정에 자기가 글을 쓰고 raid 런칭했습니다, 뭐 중요 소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계속 올리는 거를 raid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거를 raid 하는 게 아니고, 뭐 할 수도 있겠지만요. <laughs> 네, 그런 걸 raid 하는 게 아니고, 이 raid하는 목적은 사람들한테 널리 알리고 유명인들한테 이 해당 토큰이 픽업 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계정에 올리는 게 아니고 유명 인플루언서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글을 올린 거, 거기에 댓글을 달아서 나 이런 토큰 런칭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그런 댓글을 raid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글을 올린 거를 할 때는 링크 복사하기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링크를 복사해서 raid를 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가 이렇게 올린 거를 내가 만약에 이렇게 댓글을 단 거를 그거를 raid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뭐 이렇게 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이제 뭐 다른 내용이지만 여기에 이제 토큰에 대한 홍보글을 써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뭐 JPEG 시즌이라고 이렇게 인플루언서가 이렇게 답글을 달았을 경우에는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링크를 어쨌든 뭐 어떤 글이던 간에 raid할 글에 링크를 복사를 하셔가지고요. 텔레그램으로 오십시오. 오셔가지고 네, 슬래시를 치시고요. 거기다가 이제 저희는 d바이봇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 맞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네, 이거는 봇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 d바이봇은 슬래시 raid 그리고 한 칸 띄고 아까 복사한 링크 주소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칸 띄고 여기다 제가 숫자를 네 가지를 입력할 건데 이 네 가지마다 순서가 있습니다. 얘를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5 한 칸 띄고 5, 그냥 4로 할게요. 4 또 한 칸 띄고 3, 2 이렇게 썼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5개의 좋아요, 4개의 리트윗, 그리고 3개의 댓글, 그리고 2개의 북마크, 요게 충족이 되어야지만 이 raid가 종료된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리트윗, 댓글, 북마크. 요새는 북마크는 거의 뭐 안 하는 추세죠, 사람들이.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하나를 써볼까요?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시면 이게 이제 알아서 이렇게 raid를 진행하거든요. 자, 제가 아까 어떤 잠시만요. 요거에 대한 걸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미 댓글이 하나가 달리고 좋아요가 3개가 달렸기 때문에 이렇게 인식을 해갖고 추가로 더 5개를 더한 거거든요. 그래서 총 8개가 되어야지만 현재 시점으로는 이 미션이 raid가 완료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눌러주면 이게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raid가 끝나게 되고, 만약에 이 raid가 너무 길어진다 그러면은 취소를 하실 수 있습니다. cancel이라고 하시면은 이 raid가 바로 취소가 이렇게 됩니다. 네, raid bot은 뭐 이렇게만 아시면은 크게 어려운 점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이 raid bot에서 하나 빼먹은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서 세팅에 디바이봇 들어가시면 지금 같은 메뉴가 뜨실 거예요. 거기 raid bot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Raid bot 세팅을 누르시면 이게 진짜 중요한데 lock chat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활성화를 시키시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초록색이 되어 있죠. 근데 이거를 빨간색으로 두시는 게 사실 요새 좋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이 raid를 할 때 채팅을 못 치게 되거든요. 초록색으로 해놓게 되면은. 그래서 이걸 빨간색으로 두셔야지만 raid하는 중에도 채팅을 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커뮤니티에서 채팅을 막아놓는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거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 이거 또 튀나? 라는 생각에 좀 구매나 아니면 또 매도를 해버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구매를 안 하는 경우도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 lock chat은 꼭 풀어 놓으시고 채팅을 할 수 있게 해 놓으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제가 마지막으로 로즈봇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로즈봇보다는 기존에 디바이봇으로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디바이봇으로 채팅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저는 로즈봇이 익숙해가지고 로즈봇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로즈봇은 사실 요즘에 안 쓰거든요, 잘. 그래서 이 로즈봇 제외하고 그냥 디바이봇에 있는 채팅 권한, 그룹 관리 기능을 사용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슬래시를 치시고 아까 세팅 여기에 디바이봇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메뉴가 뜨는데 여기 portal group settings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제일 위에가 이제 새로운 포탈로 이 그룹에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걸 이제 세팅하는 것과 이게 이제 채팅이란다. <laughs> 채널을 통해서 이 그룹으로, 그룹은 채팅방이고요. 채널은 공지방입니다. 이 차이를 먼저 아셔야 돼요. 그래서 포탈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요거는 나중에 설명을 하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세요. 이거까지 뭐 설명을 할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이 welcome 메시지를 할 건지 말 건지, 보통 다 welcome 메시지가 있죠. 뭐 어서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를 초록색으로 놔두고 이 welcome 메시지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편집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Edit Welcome Message 누르시면 여기 이제 미디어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하면 어떤 이미지를 보여줄 건지, 자, 뭐 이렇게 아까 그 <laughs> 순걸, 네, 제가 만든 겁니다. AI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요 메시지, 요 이미지를 띄워 줄 거고, 그리고 텍스트 커스텀을 눌러 보면은 어떻게 처음에 들어왔을 때 메시지를 줄 건지, 뭐 예를 들어서 어서와, 우리는 어서와 누구누구야, 이게 더 먼저겠죠. 여기서는 여기라 멤버라고 치면은 해당 들어온 사람의 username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서와 누구누구야, 그리고 우리는 뭐 100M 갈 토큰이야, 기다려, 팔지마, 제발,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쳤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면은, 예, 한번 볼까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예, 어서와 투키즈파파, 우리는 100M 갈 거야, 기다려, 팔지마, 제발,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전체 메시지를 한번 봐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 들어올 때 표시가 됩니다. 여긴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고, 뭐 GIF를 넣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겠죠. 그리고 뭐 버튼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edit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add 버튼이 뜨거든요. 요걸 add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이제 어떤 이름으로 버튼이 표시가 될지랑 링크를 같이 넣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하고 밑으로 한 칸 Shift 누르고 엔터를 치셔가지고 한 줄 띄기죠. 한 칸 띄기, 한 줄이죠. 한 줄 띄기죠. 요걸 누르셔가지고 그 다음에 밑에 링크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HTTP부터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S가 들어갔나? 아, 헷갈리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네이버컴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그리고 세이브를 눌러줍니다. 세이브를 누르면 전체 메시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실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마지막으로 아까 거기 세팅에서 이게 join without username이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은 가끔 보시면 username, 그러니까 골뱅이하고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입장을 허용할 것이냐에 대한 거거든요. 이거를 빨간불로 해놓으면 그 username이 없는 사람들은 이 채팅방에 들어올 수가 없게 되고 참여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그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초록불로 해두시는 게 좋고, 밑에 있는 뭐 멘션이나 link in name에 이게 있는 사람들이 입장시킬 거냐, 뭐 그냥 이거는 안 건드리시는 게 좋아요. 그냥 다 입장시킬 거다 <laughs> 라고 놔두는 거니까요. 네, 이렇게 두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필터 리스트라고 있습니다. 필터 리스트. 제가 지금 필터를 등록해 놓은 게 없는데, 자, 여기서 골뱅이래 슬래시 치시고 필터라고 치시고요. 한 칸 띄시고 예를 들어 CA를 입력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CA를 쳤을 때, 야, 뭐 하나 아까 이 CA, 네, CA 하고 필터, 아니, 필터 CA, 죄송합니다. <laughs> 슬래시 필터 한 칸 띄고 CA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정말로 CA를 넣으시면은 얘가 저장을 하거든요. 지금 로즈봇도 같이 있어갖고 같이 저장을 하는데 디바이봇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CA라는 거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뱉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뭐 등록해 놓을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렇게 명령어로 등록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마지막에? 지금 녹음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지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필터 리스트 보면은 이렇게 필터 리스트가 CA 그리고 슬래시 CA 했을 때 이렇게 명령어가 지정해 놓은 게 나오게끔 설정이 되어 있다. 만약에 지우고 싶으시면은 remove, 예, 이렇게 죄송합니다. remove 치시고 CA 치시면은 요게 삭제가 되거든요. 네, 이렇게 지웠죠. 네, 이런 식으로 이 디바이봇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요. 요것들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봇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길게 했습니다. 이게 뭐 필요하신 분들은 극히 소수일 거예요. 소수일 건데 이거를 설명해주는 유튜버는 아마 없을 겁니다. 한국에는. 네. 뭐 런칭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굳이 이거를 힘들게 설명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런칭하면 다 사기칠 거잖아요. 그쵸? <laughs> 네. 네. 죄송합니다. 많은 사람들 이렇게 호도해갖고 죄송한데, 제가 너무 이거 런칭하시는 분들한테 질문받고 그런 거 너무 고달프게 괴롭힘을 많이 당해서, 네, 굉장히 그분들이 집요하고 그래서 올리는 게 꺼려졌지만, 그래도 모르고 있는 것보다 아는 게 낫다고 지금 이렇게 시장 안 좋을 때 약간 공부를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좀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뭐 사실 지금 같이 공부해 봅시다 라고 해가지고 뭐 밈코인도 공부해 보고 싶고 여러 가지 뭐 모르시는 분들 이때가 사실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뭐 코인을 많이 투자하는 시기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공부합시다 해보고 싶은데, 사실 요렇게 뭐 인기도가 떨어졌을 때는 또 공부하고 싶다는 분들이 생길 것 같지가 않아서 선뜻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본인이 약간 밈코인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하고 싶고 너무 몰라서 좀 알고 싶고 이런 분들은 일단 1대1을 좀 보내주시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좀 사람들이 좀 된다 싶으면, 인원수가 좀 된다 싶으면 다시 한번 집합교육이라든지 그런 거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좀 말이 또 길었죠. 네, 이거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